세계의 대부분의 땅이 평범한 인간은 버틸 수 없는 독기에 침식당한 세상. 독기를 마신 동물들은 마수로 변하여 인간들을 위협할 때 인간들은 독기가 침범하지 못하는 세계 곳곳에 있는 안전지대인 영지와 성채로 숨어들어 살아가는 말 그대로 대충 망해버린 세계. 지구에서의 전생의 기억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은 대충 망해버린 세상에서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대충 망한 판타지의 기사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196화 완결, 외전 6화 완결까지 보았습니다. 반쯤 아포칼립스에 가까운 판타지 세상에서 시작하는 소설. 초반부 주인공은 죽을 위기를 넘기며 마나를 각성해 기사가 되는 전개가 이어지는데, 극초반 전개만 보면 꽤나 어두운 분위기에서 진행되는 다크 판타지물인가 생각이 들지만 그 뒤 이어지는 전개는 딱히 어두운 부분이나 피피물적인 전개는 전혀 없이 밝게 진행됩니다. 기본 세계관은 아포칼립스이지만 인류에게는 마나를 사용하는 기사와 마법사가 존재하고 안전지대인 영지나 성채에서는 사람들이 비교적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다 보니 소설 전개에서 아포칼립스 느낌은 초반을 제외하면 그닥 크지 않죠. 이렇다 보니 메인 스토리에서 주인공을 위협하는 적들은 마수 같은 괴물보단 같은 인간들입니다. 전체적인 스토리는 정통 판타지 느낌이 강하게 전개되는데 전생의 기억을 가지고 있는 환생물이긴 하지만 뭐 게임이나 소설 속으로 들어와서 미래를 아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다른 세상에 태어난 거니 환생은 주인공이 나이에 비해 성숙하고 남들보다 조금 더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 정도밖에 역할이 없죠. 양판소에서 나오는 현대인 만능설 같은 건 눈꽃만큼도 없습니다. 그 외에 상태창 같은 시스템도 전혀 없고 마나를 쓰는 기사나 마법사는 존재하지만 sword expert, sword master, 1서클, 2서클 같은 경지의 구분은 존재하지 않는 설정이며 스토리 전개에서 정통 판타지 특유의 낭만이 느껴지는 전개도 많죠. 전체적인 스토리 개연성은 나쁜 건 절대 아니지만 엄청 좋은 것도 아닌 무난한 정도인데 그 이유가 매 에피소드가 나올 때마다 좀 운에 치중된 전개가 많습니다. 물론 그게 거부감이 느껴질 만큼 심한 건 아닌데 세계관을 관통하는 본격적인 메인 스토리에 진입하기까지 시간이 꽤나 오래 걸려서 바로바로 메인 스토리가 시작되는 소설보단 초반에는 주인공의 일대기를 보는 듯한 느낌 나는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어울리는 작품이죠. 이 소설에서 가장 좋은 건 특색 있는 세계관과 그걸 통한 후반부 빌드업으로 앞에서 운에 치중된 개연성이 아쉽다고 했지만 메인 스토리와 연계되는 스토리는 확실히 좋습니다. 기본적인 세계관도 대충 망한 아포칼립스 이세계물로 일반적인 양산형 이세계물과는 확실히 다르고 자잘한 설정들도 나름 특이하고 유니크한 요소들이 많죠. 그리고 소설을 관통하는 주제인 세상은 왜 망했으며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능력의 정체, 거기서 연계되는 스토리까지 자잘한 설정들을 꽤나 개성있고 탄탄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소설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에서 고구마도 딱히 없게 진행되며 개그 요소도 많게 진행되니 특색 있는 세계관을 가진 정통 판타지 느낌나는 소설을 좋아한다면 한번 읽어볼 만한 소설입니다. 등장인물들 지능이 엄청 똑똑하거나 입체적인 건 아니지만 무난한 정도는 되고 엄청 깊이 있는 소설을 원하면 실망하겠지만 그냥 무난하게 볼 수 있는 소설을 원하면 잘 맞는 작품인 게 대부분의 경우에서 주인공은 선한 역할이고 적들은 나쁜 놈인 경우가 많습니다. 양판소처럼 악당들이 다 멍청한 쓰레기인 건 아니고 똑똑하고 신념 있는 악당들도 존재하지만 독자들이 볼 때 불쾌하지 않을 정도를 지키며 대부분의 경우 명분은 주인공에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한 명이고 순애물입니다. 초반부터 주인공과 함께하는데 마법사로서 주인공의 든든한 동료 역할을 하죠. 연애 요소는 살짝 있지만 전체적으로 따지면 적은 편입니다. 제가 매기는 대충 망한 판타지의 기사의 평점은 세계관 3.5점, 스토리 전개 3점, 필력 3점, 주인공의 지능 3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2.5점, 개그 요소 많음, 소설의 분위기 밝음입니다. 리뷰 총평은 정통 판타지 느낌나는 탄탄한 세계관을 가진 소설을 보고 싶다면 꼭 한번 봐볼 만한 소설입니다.